오늘도 부드러운 겨울 날씨가 이어지겠습니다. 봄이 다가오는 듯 부산 남구에선 봄의 전령이라고 불리는 홍매화도 꽃망울을 터뜨렸는데요. 기온도 더 온화해지겠습니다. 오늘 아침 최저기온은 삼 점 팔 도로 낮에는 십삼 도까지 오르며 예년 이맘때 겨울 날씨를 보이겠는데요. 주말에는 한낮 기온이 십오 도까지 오르며 봄 같은 날씨가 찾아오겠습니다. 한편 전국적으로 맑은 날씨가 이어지면서 건조함이 더욱 심해지고 있는데요. 부산과 울산, 경남은 내일 새벽부터 오전까지 빗방울이 조금 떨어지긴 하겠지만 강수량이 워낙 적어서 건조함을 해소하긴 어렵겠습니다. 오늘 전국이 대체로 구름 많은 가운데 제주도에는 오후부터 전남 서해안에는 늦은 밤부터 비가 내리겠습니다. 이어서 지역별 기온 살펴보겠습니다. 현재 부산이 사 점 오 도, 울산이 이 점 사 도로 어제보다 일, 이 도가량 높게 시작하고 있고요. 한낮 기온은 울산과 양산이 십사 도까지 오르겠습니다. 계속해서 경남 기온 알아보겠습니다. 현재 창원이 일 점 오 도, 통영이 영 점 삼 도 가리키고 있고요. 한낮 기온은 창원이 십이 도가 예상됩니다. 경남 내륙 지역의 아침은 어제보다 춥습니다. 진주의 현재 기온은 영하 육 점 오 도, 낮 최고 기온은 십삼 도까지 오르며 일교차가 이십 도 가까이 크게 벌어지니까요. 건강관리 잘 해주셔야겠습니다. 바다의 물결은 먼바다에서 최고 이 미터까지 비교적 낮게 일겠습니다. 날은 온화하지만 삼일절 연휴 비 소식이 있습니다. 토요일 오후부터 시작된 비는 다음 주 화요일까지 길게 이어질 전망입니다. 날씨였습니다.